감독님은 강수원 의을 초대합니다. 다음은 강경안 동료원의 1 0단계을 초대하겠습니다. 부심의강분원부의대 부친의 이동수 라이 무시해, 소봉락라 무시해, 토, 뱅, 나이 무시해, 이 무시해, 이 무시해, 토, 뱅, 나이 무시해, 토, 뱅, 이 무시해, 한 뱅, 나이 시해 토, 뱅, 나이 무시해, 토, 뱅, 나이 무시해, 토, 뱅, 나이 무시해, 이 پرڪونتو <laughs> بندرا